팬데믹 이후 어려운 이웃들의 식료품 공급을 돕기 위해 LA 지역 곳곳에 설치된 커뮤니티 냉장고가 치솟는 식료품 가격에 톡톡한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냉장고는 현재 LA 지역 스물한 곳에 설치 중인데, 치솟은 물가에 많은 이웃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냉장고가 설치된 부스에는 기부자들이 채워놓은 각종 빵과 채소, 닭고기, 통조림 등이 비치되어 신선한 상태로 주변 이웃들에게 제공 중입니다. 특히 냉장고는 부스 위에 설치된 태양열 패널을 통해 전기가 공급되는 친환경 시스템으로 전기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LA한인타운 사가 알렉산드리아에도 현재 냉장고 부스가 설치 중으로 지나가는 많은 이웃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냉장고 부스는 누구나 이용가능하지만 필요한 만큼 식료품을 가져가야 다음 사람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커뮤니티 냉장고 부스 위치는 상기 웹사이트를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